이어서 60위부터 51위까지 순위 알아보겠습니다.
아, 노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자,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자, 방금 병맛게임 한번 했어요. 병맛게임. 그 신서님이랑 베로님이 했던 게임인데 킹 오브 98 이지 콤보 킹이라는 게임인데요. 아주 병맛이야, 병맛. 콤보가 제가 쓰지도 않는데 나와요, 막. 요새 그 격투 게임 그 유저들 사이에서는 엄청난 인기예요. 이지 콤보 킹이란. 킹 오브 98 이지 콤보 킹. 깜짝 놀랐어요. 클로버트랑 그 다이몬이 그 사기입니다, 사기. 사기로 나와, 사기. 순간 진짜 와. 누가는 초필살기가 무적이에요, 무적. 이열제로 필살기 쓴다니까 그냥 누가리. 와. 다이몬은 무칼 필살기 쓰고, 와. 얼마나 성격 급한 사람들이 만들었으면 그렇게 게임을 만드는지 진짜. 와. 깜짝 놀랐습니다. 해보고. 요새 그 엄청나게 인기예요, 그 요새. 부모님한테 그 추천해드리면 좋을 텐데 부모님이 안 하실 것 같아서 추천을 안 하겠습니다. 외짠 서버에서 그 인기예요, 인기. 킹 오브 98 이지 콤보 킹. 자, 오늘도 간단하게 고전게임 몇 가지 할게요. 자, 오늘 노다이 한번 도전합니다. 노다이. 로얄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신 분들 반갑고 재밌게 보다 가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로얄님은 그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게임 처음 보시죠? 킹 오브 98 이지 콤보 킹이랑 이지 콤보 킹이랑 그 게임. 저 오늘 처음 해봤어요. 그게 엄청난 인기랍니다. 그게 격투 게임 그 유저들 사이에서는. 그 웬만한 유저들 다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게임 유저들이.
노엘님 또 조용하시네. 자, 저 오늘 부족 키고 할게요, 나. 자, 채팅창 좀 썰렁하네. 채팅창 좀 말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썰렁하네. 방송하는 제가 좀 답답하네. 채팅이 좀 적으니까. 두 분 오셨는데 두 분이 누구누구인지 모르겠네. 한 번은 노엘님이고 한 번은 또 누구지? 자, 하여튼 오신 분들 반갑고 재밌게 보다 가세요. 오늘 한번 노다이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오늘. 자, 오늘은 노다이 한번 해보자, 노다이. 너무 조용한데? 채팅창이. 좀 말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조용해가지고 좀 제가 답답하네요.
Come on. 제가 말한 그 게임이 병맛 게임이에요, 병맛 게임. 완전, 제가 쇼크 받았어, 쇼크. 쇼크 받은 게임입니다. 자, 노다이 할 것 같아요, 오늘. 오늘 노다이 하겠는데요, 오늘? 아, 노다이 했습니다, 노다이! 와, 첫 게임 노다이! 드디어 노다이 했습니다, 노다이. 와, 나홀로집에2 노다이. 와, 힘들다. 오늘 처음으로 노다이 했다, 노다이 이거. 와, 한 번도 안 죽고. 연습한 성과가 있네요. 오늘 첫 게임 노다이 했습니다, 노다이. 나홀로집에2 노다이.
와, 오늘 처음으로 노다이에서 32,930점 얻었습니다. 자, 다음 게 넘어갈게요.